달콤한 과실주가 당기는 날이다. 오늘의 안주는 산오징어회이고 술은 제주 유채이다. 산오징어회는 두 마리 기준 48,000원, 쌈채소는 2,000원 추가해서 주문했다. 오징어가 아직 살아있는 것 같다. 제주 유채는 배송비를 제외하고 8,500원에 구매했다.
제주 유채.
도수는 14도, 용량은 375ml이다. 유채꽃으로 만든 술은 처음이라 맛이 궁금하다. 설레는 마음으로 한 잔 따르고 은은한 산미가 느껴지고 단맛이 강하다.
달다. 오, 오, 살아있다.
살아있는 오징어 다리부터 먹어야겠다. 와, 정말 싱싱하다. 제주 유채의 새콤한 향이 기분 좋게 느껴진다. 제주 유채는 제주의 유채꽃을 발효하여 만든 발효주이다. 유채꽃잎, 유채꿀, 정제수, 효모, 포도당이 재료로 들어가며 제주 왕직해 양조장의 발효 비법으로 화학적 주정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오직 누룩이 자연적으로 빚어낸 14도 알코올 함량의 술이다. 술의 색깔이 진한 것 또한 화학적 색소 없이 원료에서 우러나오는 색을 이용하여 색깔을 내었다고 한다. 제주도의 유채꽃으로 빚은 술이기 때문에 전통주로 분류되지만 꽃은 과일이나 곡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약주나 과실주가 아닌 기타 주류에 분류되는 술이다. 참고로 제주 유채의 주 원료인 유채꽃의 꽃말은 정열의 사랑이다.
우와.
아주 느낌 있는 꽃말이다.
오징어의 식감이 쫄깃하고 좋다. 초등학교 때 내가 처음 접한 회가 산오징어 회였다. 너무 맛있어서 아직도 그 기억이 영화 필름처럼 머릿속에 남아있다. 오징어는 크게 호불호가 없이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 재료이다. 다만 어획량이 계속 줄고 있어서 값이 많이 오르고 점점 먹기 귀한 음식이 되어가고 있다. 오징어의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좋은 고급 단백질 공급원이다. 비타민 E, 타우린, 아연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특히 근육을 키우는 분들에게 닭가슴살 이상으로 아주 좋은 음식인데 단백질도 많은 데다가 운동 후 피로 해소에 좋은 타우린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다. 개인적으로 제주 유채 14도는 새콤한 향과 적당한 산미에 단맛이 강한 전통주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다. 달콤한 화이트 와인을 즐겨 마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고 술의 단맛에 거부감이 있으면서 묵직한 전통 소주나 위스키를 주로 드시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을 것 같다. 안주로는 양념이 많이 배어있지 않은 가벼운 안주랑 어울릴 것 같고 견과류나 치즈에 마셔도 좋을 것 같다.
와, 이건 힘든데?
유채 꿀이 들어가 있구나. 어쩐지. 네, 상추, 오케이. 아, 좋다.
잘 먹었다. 남은 거는 내일 밥 비벼서 먹어야지. 좋았어. 내일 딱 참기름 넣고 초장 넣고 상추 넣고 밥 비벼서 탁. 오케이. 아, 잘 먹었다.
좋았어. 유채술. 오늘도 기분 좋게 잘 먹었다. 막잔 따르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